안녕하세요. 이렇게 많이 봐. 왜, 왜 이렇게 많이 보시지? 여러분 오늘 방송 보셨나요? 여러분 방송 보셨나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음, 해명할 필요 없는 부분에 대해서 해명을 하, 하려고 설명을 하고 납득을 시켜드리려고 켰습니다. 저도 이제 티빙으로 이제 실시간 댓글을 보면서 봤어요. 왜냐면은 저는 이제 제가 이번 쇼미에 나와서 많은 일들이 있었고, 어, 그 일단 저를 욕하시는 분들이나 그 결과에 대해서 납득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다 들어와 계셨으면 좋겠고, 네, 이거 왜 제가 해명하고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뭐 해명하라고 하지도 않았어요. 하지만 너무 억울한 거죠. 저는 제가 이기고 말고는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한테는. 네, 정말 지금은 그게 중요하지 않을 정도로. 그 다음에 일단 저는 그 모든 회차 쇼미 이 화부터는 제가 안 봤어요. 클립만 보고. 근데 오늘은 일단은 저 스스로도 그렇고 그날 방청을 이제 래퍼분들이 오셨는데 다 그날 반응이 너가 제일 좋았다. 모든 래퍼들이 다. 네, 그럴 정도로 잘하고, 저도 이번 회차에 제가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 엄청 기대하고 어, 기다리고, 아 드디어 오늘이다 하고, 심지어 막 한 시간 전부터 빨리 했으면 좋겠다, 빨리 했으면 좋겠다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왜 의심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어떤 노력들이나 이제 결과나 뭐 그러니까 잘했다고, 그러니까 이 그림이 이상한 거예요. 그 랩을 뱉는 저를 제가 봤을 때 대디 형이랑 저랑 이제 같이 하는 걸 보고, 대디 형 걸 보고 제가 저 걸 봤을 때도 어, 어떻게 이렇게 나가지? 보다 내가 대중의 입장으로, 내가 그 방구석 전문가들의 입장으로도 봤을 때 대디 형이 이기는 게 맞아요. 그, 그렇게만 보면. 네, 그 지금 나와 있는 걸로만 보면 어? 어떻게 이 결과가 칠린호미가 이기지? 더 임팩트는 제가 봐도 방송에서 임팩트는 맥대디 형이 더 컸단 말이죠. 네. 그리고 저희 크루의 칸이 그날 방청에 오고 키치우지 형도 왔어요. 뭐 알아 설명을 해줄지 안 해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원래 이런 거에 대해서 왈가왈부하지 않거든요. 전혀 왈가왈부하지 않는데 저는 엄청 이제 이 디스전에 대해서 그 트라우마 아닌 트라우마가 있었어요. 제가 작년에 저 때문에 이제 팀이 졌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그날을 기억해요. 아직도. 그날이 꿈에 나오면 공황이 오고, 그래서 정말 멘탈적으로 노력을 많이 했고, 잠시만요. 멘탈적으로 정말 노력을 많이 했고, 그냥 뭔가 뭐 설명을 드려도 어차피 다 이해하지는 못하실 거니까 여기까지만 할 텐데, 근데 정말 잘했거든요 그날. 제가 방송 보고 나서 작가 누나한테도 연락했어요. 왜 나를 그렇게 내보냈냐. 랩도 거의 반 이상을 날, 날아갔어요 편집에서. 근데 이게 엠넷의 잘못은 아니에요. 그분들도 엄청 고생하고 엄청 머리 아프단 말이죠. 이 편집 각을 보면서 분명 생각이 있으셔서 이렇게 했다는 거 알고, 뭐 엠넷이나 뭐 편집하는 분들이나 다 욕 안 먹으셨으면 좋겠는데, 일단 저는 이 상황에 대해서 전혀 납득이 되지 않고 웬만하면 그냥 아, 욕하나 보다 하고 혼자, 혼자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 하면서 그냥 치우는데, 이게 좀 억울해요. 작년에, 작년에 생각하면서 아 이번에 뒤집어야겠다. 작년에 절었으니까. 여러 데, 저 댓글 다 보거든요. 아, 여러분들이 아 근데 호미가 하면은 다 좋은데 절까봐 걱정하면서 본다. 근데 저 이번에 한 번도 안 절었잖아요. 그래서 뿌듯했고, 그게 제가 저를 한 번 더 깬 회차라서, 미션이라서 이제 정말 뿌듯했고, 그 다음에 일단은 또 그놈의 왈가왈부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자면, 이렇게 그 방송이 끝나고 나서 이 방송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나올 수 있지 라고 하고 넘어가는 스타일이었거든요.
여러분들 또 하나 더 제가 말 안 한 사실에 대해 알려드릴까요? 제가 이것도 뭐 제작진분들이 너무 저희보다 욕을 많이 드시니까 상처받을까봐 얘기 안 했는데, 저 작년에 디스전도 저는 전날에 비트를 갑자기 바꾸라는 소식을 듣고, 원래 제가 연습하던 비트가 그게 아니에요. 저희 이 주 동안 내 데, 대디랑 홍원이랑 같이 연습하면서 제가 이거, 이, 알고 있고 제 몸에 익은 비트가 있는데 하루 전날 촬영 열 시간 전이었다. 그날 갑자기 아, 저작권 때문에 안 된다. 다른 비트 써야 된다. 제가 그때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나요? 저는 하루 듣고 그냥 밤새 듣고 간 그 처음 비트로 랩을 한 거예요. 그거 제가 방송에 대해서 얘기했나요? 사람들도 모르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욕먹는 거에 대해서는 뭐 익숙하다만 익숙해요. 익숙해요. 욕해도 돼요. 욕해도 되는데 좋아요, 좋아. 다 좋아. 어차피 뭐 <clears throat> 이 방송이란 거 자체가 이것도 쇼고 나 말고도 피해보는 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이걸 얘기했을 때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그냥 저작권의 문제일 뿐인데 다 욕먹는 게 싫었고 뭐 그냥 인정을 하거든요, 원래. 작년에도 제가 뭐 전, 절었다는 게 뭐 제가 연습이 덜 돼서 절었던 것도 있겠죠. 근데 일단 저는 그거를 그날 밤에 촬영 전날 열 시에 이제 모여야 되는데 일산에, 네, 저는 열두 시에 비트를 바꿨어요. 근데 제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근데 사람들은 이제 욕을 하죠. 근데 이게 진짜 아까 말했듯이 쇼니까 그럴 수 있다. 내가 굳이 이거에 대해서 왈가왈부해서 뭐 하겠냐. 뭐만 대본이 있었다 하더라도 그 대본상에선 제가 거기서 떨어져야 되는 걸 수도 있잖아요. 뭐 그, 그럴 수도 있다 쳐요. 왜냐면 저는 인기 있는 래퍼가 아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본선에 올라가서도 제가 유비무환이라고 써놓은 게 제가 유비무환이라서 써놓은 게 아니고, 맨날 얘기하잖아요. 아침에 거울 보면서 다짐하려고 준비가 돼 있어야 뭐라도 되니까. 작, 작년에 본선 올라왔어도 제가 못했을 수도 있죠. 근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했는데 이런 모든 부분에 이 비하인드에 대해서 푸는 걸 안 좋아해서 얘기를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제가 오늘 할 얘기에 있어서 좀 설득력을 실어줄까봐 얘기를 하는 건데, 일단 오늘 너무 억울해요. 일단 저는 욕을 먹을 그게 아니에요. 그리고 아까 뭐 칠린호미가 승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물음표가 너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왜 이렇게 리스펙이 없어요? 아, 그래서 좀 흥분한 것 같은데 좀 가라앉힐게요.
네, 원래 얘기 잘 안 하는데 <clears throat> 오늘은 못 참겠어요. 오늘은 좀 기분이 많이 안 좋을 정도로 좀 약간 불쾌한 정도라서. 대디 맥대디 형하고 합방을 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성취감이 너무 없어요. 제가 뭐하러 이기고. 아, 형 그거 받아줘요. 아, 형. 아유, 설명 좀 해줘요. 아, 진짜.
네, 안녕, 안녕하세요. 그, 뭐야. <clears throat> 뭐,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
아, 그냥 뭔가 이제 이 편집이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근데 이게 저, 저 혼자 떠들면은 이제 설득력이 없잖아요.
어. 음,
그러니까 뭐, 뭐 약간 사람들이 왜 이겼는지에 대해서를 그거 하니까 저도 처음에 아, 근데 형이 굳이 이걸 저 대신에 해명해 줄 필요가 있나 싶어서 카톡으로 물어본 거거든요.
음. 근데 솔직히 객관적으로 저는, 저는 못했어요, 그날. 저는, 그러니까 제 스스로 제가 쇼미 이번에 하면서 했던 무대 중에 제일, 이번에 제일 못했거든요. 근데 호미는 되게 저 잘 놀렸어요. 뭐, 이게 내가 놀림 받아서 그렇게 말하기 좀 짜증나지만. 그러니까 쇼미, 쇼미가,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뭐죠. 호미가 그냥 잘 했어요. 진짜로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사실 저는 가는 결과고 뭔가 그 현장에 계셨으면은 항상, 아, 현-, 현장에 계셨으면 모든 분들이 다 그렇게 느낄 건데 이거는 뭐, 뭐라고 해야 되지? 당연히 이기는 거였어요. 편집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좀 저한테 유리하게 된 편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게,
그러니까 이 상황 자체가 너무 웃긴 거죠. 이게 형, 형한테 저도 미안하고.
아니, 뭘 미안해.
에휴,
아우, 어디에요?
나 집.
오호.
예, 이게 겸손한 게 아니라 근데 진짜 저거는 호미가 이겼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저는, 저는 실제로 제 랩할 때 제가 원래 성공이었거든요. 근데 성공할 때 내가 방송을 못 봐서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그 그냥 이거였어. 뭐야. 나는 내 가사 계속 외우느라 막 머릿속 빙빙 돌고 있었거든요. 호미를 신경 쓸 겨를이 없었어요. 그리고 딱 뭐야 랩을 하는 순간에도 한마디를 하고 있으면 그 다음 마디가 안 떠올라. 그래가지고 미치는 줄 알았어 진짜로. 나 호미도 그때 그거 느꼈어. 그래서 끝나고 나서 우리 얘기할 때 그런 얘기 했거든. 형 계속 가사 이렇게 되뇌이는 거 보였다고. 그리고 한 가지 오해가 있다면 나는 호미의 얼굴에 돈을 던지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
맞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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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이거, 이거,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그러니까 하늘에 던질라 했는데, 이게,
맞아. 원래 하늘에 던져서 이렇게 팍 퍼지는 거 하려고 했는데 그게 너무 되게 우연찮게 진짜 정말 내가 호미를 뭐 어떻게 하려는 것처럼 이렇게 얼굴에 빡 터지더라고. 아 그건 내가 진짜 솔직히 진짜 하면서 약간 그거 하면서 더 멘탈이 털렸어 내가.
맞아. 여러분, 저희, 그리고 진짜 엄청 친해요.
호미랑 저는
저희 진짜 한 이 년, 삼 년 본 사이라, 지금 뭐 그런다고 그것도 아니고.
네. 아 뭐 방송 뭐 방송 뭐 재밌으면 그만이지만 뭐 어 뭐랄까 어 이건 무조건 솔직히 말해서 아 그 쟤네 쟤네저질라가 왜 얼굴에 돈을 던지고 그러냐는데 진짜 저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아,
아 호미 얼굴에 상처라도 났으면 나 진짜 디엠으로 욕 오지게 먹을 뻔했네 이거는.
아, 근데 그거 그래도 원래 제가 해명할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너무 가까이 와버리니까.
음
맞아, 맞아.
맞아 존나 웃겼는데 그때.
끝나고 나서 막, 아, 형, 맞아.
근데 저희는 진짜 너무 친한 사이라서 솔직히 서로 막 호미가 저한테 야야 해도 저는 타격 없고 호미가 저한테 막 야 이 새끼야 해도 별 타격 없고 그냥 진짜 나이만 다르지 저희는 친구죠.
네, 너무 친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여러분 제가, 제가 대디 형한테 고맙죠. 왜냐하면 이제 형한테는 그건데 이제 아 내가 못하고 호민이 잘했어 이겼어 이걸 얘기해야 되는 거를 부탁을 해야 되는 게 조금 그랬던 거라서 조심스럽게 물어봤던 거고 거기서 형이 거절을 했다면 이거에 대해서도 말 안 했을 거고 그래서 고맙죠 저는.
아 근데 이거는 고맙고 자시고 할 문제가 아니고 이건 팩트야. 솔직히 말해서 나는 다른 무대들에 있어서 뭐라고 해야 되지? 내가 못한 거 잘한 거에 있어서 난 뭐 삼 차 나 잘했어. 나 이 차 잘했는데 뭐 편집 당했지만 어쨌든. 근데 <laughs> 어쨌든 원회 때도 나는 내가 준비한 만큼 보여줬다고 생각했는데 디스 배틀 때 난 내 스스로 못했어. 그냥 이게 그냥 되게 떳떳하지 못해.
그러니까 그냥 사람들이 이제 뭐 저 누가 이기건 졌건 그거는 저희도 준비하면서 중요했다기보다 그냥 그러니까 뭐 이게 점점 짧게 준비했잖아요. 오 일 했잖아요. 오 일. 근데 이게 너무 리스펙이 없어요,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 모든 그 래퍼들한테.
그러니까 이거죠. 이게 당사자가 아니니까 사실상 어떻게 보면 일주일에 한 번 하는 방송으로만 우리를 보니까 이 준비 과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해도가 없잖아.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거라고 생각해. 근데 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어쩔 수 없는 건데 변명 아닌 변명을 하자면은 우리 진짜 좀 약간 그때 다 힘들었지. 나는 너가 그렇게 잘할지도 몰랐어. 너무 잘했어.
<laughs>
나는 솔직히 나는 너가 못할 줄 알았거든. 근데 잘하더라고. 그래서 좀 어, 실제로 좀 약간 얄미웠지. 근데 뭐
아, 진짜 고마워요.
아니야.
아,
현수막은 현수 아 오케이 오케이. 현수 현수 존나 웃겨.
아 현수가 얘기해. 저도 앞에서 보면서 존나 웃겨가지고.
아 나는 그거 방송을 못 봤는데 그 코쿤 형 스토리 보고 봤거든. 존나 웃기더라고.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이제 카키가 그때 타이밍에 펼쳐야 된다 얘기를 해가지고 아 펼치기로 했는데 카키가 가사를 너무 좋아하더라고.
막 이-
그래서 근데 그래도 해줄 건 해줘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어 카키 무대에서 나는 이제 무대 이제 효과 담당이니까 그때 당시에는. 그리고 나는 내 할 일을 한 거지. 근데 그게 그렇게 웃기게 나올 줄 몰랐어. <laughs> 너무 웃기더라고.
저 앞에서 보면서 막 너무 안쓰러울 정도여가지고. 아, 이게 막, 막 이렇게 하는데 거기서까지 안 펼쳐지니까.
아니 레오 레온이도 약간 넋놓고 있었어. 나 우리 빨리빨리 해야 된다. 사실 내가 어리버리한 게 아니라 우리 둘 다 약간 멘, 멘탈이 나가 있었다 할까?
아, 저희도 근데 다 나갔어요. 그러니까 카키 형이 너무 그렇게 되니까 오씨 오, 이렇게 하고 있고.
그치. 그래도 나는 내 할 일을 열심히 했다.
<laughs> 오케이.
그걸로 나는 만족한다. 그리고 디스 배틀은 내가 졌다. 하지만 작지 않다.
아, 근데 <laughs> 작지 않다. 아이, 그거 어차피 삐처리였어요.
아 그래? 아 그래? 아, 나 몰라서. 아 누가 나한테 디엠으로 그런 말 하더라고.
삐처리였어요.
뭐 그래가지고 발끈했지. 발끈.
목욕탕 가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코로나 풀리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laughs> 고마워요, 형.
아무튼 호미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호미는 진짜 제가 인정하는 진짜 랩 잘하는 친구죠. 저는 그렇게 아무나 인정 안 해요.
제 실력을 떠나서 제 귀는 믿거든요. 근데 호미는 진짜 몇 안 되는 진짜, 진짜 랩 잘하는 친구예요.
아, 오늘 랩해야겠네.
우리, 우리 노래 하나 만들자. 족같은데.
추천?
어, 딱 그냥 랩으로 아주 찢어버리는 그런 트랙 하나 만들어가지고 찢자.
오케이.
아무튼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카톡 할게요.
오케이.